네, 어, 저희 오늘 어, 그 미리 공지해드렸던 어, 저 그 네, 그 스페셜 커튼콜 그게 맞습니다. 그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그러면 저희가 장면으로 그 흔한 사랑조차 하지 못하는 청춘들에게 네, 어, 네, 그거랑 어, 쿵빠 쿵쿵빠 장면을 저희가 시연을 할 테니까요. 동영상 사진 예쁘게 많이 많이 찍어주시고요. 박수도 많이 많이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정희욱 배우였습니다. 네. 아, 잠시 더 옷 좀 벗을게요. 어른이 되어가는 것 이렇게도 힘든 일일까? 어른이 되어가는 것 내 삶을 포기하는 걸까? 어른이 되어가는 것 내 시간을 잃는 것일까? 어른이 되어가는 것 이 방법밖에는 없는 걸까? 오케이, 오늘 화이팅. 넌 할 수 있다. 일하자, 일.
아, 진짜 배고파 죽겠어요.
오!
정말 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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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두 분이서 여길 같이 오세요?
어허! 어허! 은호 씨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닐세!
무슨 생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아, 아, 저 눈치 되게 빨라요.
어허! 아무 생각하지 마세! 어, 그, 근데 은호 씨 왜 이 시간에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저요? 아, 저 윤 대리님이 연습실에 뭐 빠진 거 없나 체크하라고 해서 왔다가 조금 쉬고 있었습니다. 지-, 진짜 조금 쉬었어요.
고생이 많아.
아!
어, 깜짝이야.
아.
진짜 너무 일하기 싫다. 진짜 야근 너무 하기 싫어. 진짜. 너 하지만 넌 해야 돼. 왜냐면 너는 정직원이 되어야 되니까. 너는 그리고 천재 고은호니까 넌 분명 또 해낼 수 있을 거야. 힘내! 아자아자!
은호 씨 괜찮아?
아, 아니요. 합주나 하고 싶습니다.
하자.
지, 지금요?
오늘 우리 연습실 마지막 날이잖아. 그래서 보고 씨 노래 들으러 왔거든.
오.
내가 건반 치고 보고 씨가 노래하고 은호가 드럼 치면 되겠는데.
어허! 은호 씨 바쁜 일 없는가?
아,
어, 바쁜 일 전혀 없어요.
진짜.
근데 어디 아
괜찮다.
진짜.
아 진짜. 뭐 그러면 뭐 그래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뭐 한번 해보지 뭐.
그래요, 그럼?
<laughs> 그래. 그러면 은호 씨 저기 뭐야 내가 신호 주면 그때 들어와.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죠?
아, 틀리면 안 되는데.
네. 자, 화이팅.
제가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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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떨리나. <laughs> 하고 싶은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은 나이 서른. 서른을 앞둔 남자죠. 적금도 들고 옷도 사고 좀 레스토랑도 가고 싶어요. 무엇보다 그녀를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요. 아니야 지금 아니야 잠깐만. 어. 하지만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나는 가진 것도 하나 없는데. 어, 언젠가 그녀의 손을 잡고 여행을 가는 상상을 해요. 들어와요. 어쩜 다른 시간 위에서 그녀를 만났다면 그때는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날 사랑한다 말조차 하지 못하는 서글픈 가난한 나의 청춘아.
와, <laughs> 와, 이거 노래 진짜 되게 좋은 노래다. 아, 근데 이거 아, 뭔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 여기 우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안 대리님이 여기서 베이스를 막 뚱뚱뚱 치면은 여기서 윤 대리님이 그럼 기타 솔로 막 들어오면서 그러면 아까 서주인님이 뭐 하셨지? 어, 이렇게 깨 깨 깨 깨 막 이렇게 탬버린 치고 그러면은 과장님이 막 춤을 열심히 추면은 그러면은 그러면 우리 맨날 모여가지고 그 여섯 시 퇴근 이거 하면 그거 하면 진짜 대박인데. 아, 진짜 아쉽다, 그죠? <laughs> 뭐 뭐야? 어, 어, 저기요. <laughs> 어디 가셨어? 어디 가셨어? 뭐야? 뭐야 이 꿈 같은 상황은. 에이, 드럼 연습이나 해야지. <laughs> 오케이, 그러면 좋았어. 드럼 연습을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좋아. 그래, 바로 이 소리야.
은호야!
네, 인턴 고은호!
고은호 씨. 인턴 고은호.
뭐, 뭐지? 아, 너무 늦었네. 지, 집에 가야겠다. 좀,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아, 시간도 얼마 없는데 그냥 회사로 갈까? 어, 좋은 생각이야, 고은호. 좋아, 그러면 회사로 간다, 지금. 하나, 둘, 셋! 도착. 아, 생각보다 가깝다. 아이고, 은호야, 너는 정말 출세한 거야. 이렇게 서울에서 회사도 다 다녀보고. 보고, 보고 보고 장 보고 풋! <laughs> 부장님 돌려치기, 돌려치기 필살기. 네.
은호 씨, 에이쓰리 세부 흑백 말고 칼라. 네, 인턴 고은호 싫어!
은호.
네, 인턴 고은호! 어, 어, 뭐야? 쿵빠 쿵쿵빠. 왜 이래 무섭 무섭. 쿵빠 쿵쿵빠. 이거 꿈인가? 아니면 빛이 이렇게 아, 아, 모르죠. 아, 이거 진짜 꿈 맞아요? 어, 와. 아, 그래서 드럼 막 그렇게 잘 치고 그랬구나. 아이, 세상에. 이렇게 좋았어? 그러면 그러면 혹시 음악이 나오라고 하면은 나오는지 내가 실험을 한번 해봐야 돼. 뮤, 뮤직 큐! 오, 오 나온다. 어, 그러면 박수랑 함성 나오나? 혹시? 오, 오, 오. <laughs> 후! 좋아요. 윤대리님 기타 주세요. 제가 리드 할 테니까 따라오세요. 좋습니다. 계속 하시고요. 다음은 윤대리님. 뚜마 베이스에서 그런 소리가. 다음은 저 고노의 차례입니다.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내가 매일 하는 말 내 인턴 고노 오늘도 들려온다. 네, 인턴 고노. 네, 인턴 고은호. 아니야 아니야 나는 할 수 있어. 난 천재 고은호. 헤이! 기본도 되고 드러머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숨겨진 보탬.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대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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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연소 씨이오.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램프 속 지니는 나오질 않지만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현실. 그래도 살아간다 사라지지 않는다.
싫다고 말해. 난 꾹 참고 말을 못해. 참으면 현빈 생겨. 안돼, 싫어. 싫다고 외쳐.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아재개그 싫어.
뭐든 가능해. 점심 메뉴 고민하기 싫어.
그만해서 잘 거야. 캠핑 가자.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어묵한 도시락.
국밥 국밥 마법의 주문. 국밥 국밥 뭐든지 가능해. 국밥 국밥 마법의 주문. 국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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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할 수 있어.
은호야 이제 내려와.
알겠습니다.
은호야, 은호야 내려와 이제.